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부터 해서 우리 2학년 친구들이 다시 온라인 수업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혼자 교실에 쓸쓸히 있는데요. 오전에 중국어 수업이 2시간이 있었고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근데 2학년 친구들이 없어서 점심을 먹은 다음에 시간이 꽤 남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소화도 시킬 겸 온라인 클래스가 아닌 오랜만에 다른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MBTI인데요. 성격 유형 검사라고도 하죠. 근데 제가 학교에 있다 보니까 이 MBTI가 굉장히 친구들 사이에서 핫하더라고요. 약간 늦었을 수도 있지만 저한테 쌤의 MBTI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더러 있어서 아예 오늘은 함께 저의 MBTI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가봅시다. 1번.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혜라고 하고요. 저는 학교에서 중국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laughs> 소개하는 걸 어려워하는 건가? 왜 다음번에 이야기가 안 나오지? 우선 아니에요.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찾을 수 없습니다. 네, 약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가끔 <laughs> 여러분들도 안 쓰는 메일에 막 1000개 이상 막 이렇게 있으면 와우, 어떻게 이렇게 메일이 많지? 막 많이 왔지? 이런 생각 정도 하지 아닌가요? 이게 성향에 따라서 다른가? 근데 저는 참을 수 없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완전 먼저 <laughs> 시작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나의 자존감을 위해서 그렇다. <laughs> 여러분들도 다 그렇다라고 체크하세요. 여러분들은 무궁무진한 사람이니까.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네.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네, 저는 상대방이 그 어떠한 대화 안에서 상대방이 불쾌하거나 불편함을 느낀다는 걸 내가 인지하는 순간 굉장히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논쟁에서 지더라도 저에게는 상대방의 감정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기도 해요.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저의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알겠죠? 주목받기 좋아합니다. 특히 수업 시간 안에서는 정말 주목을 받고 싶어요. 그래야지 굉장히 효율적이고 능률이 높은 수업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수업 안에서는 관심종자입니다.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아니에요. 완전 즉흥적으로, 완전 즉흥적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철저하게 세우진 않고 여행을 가서 그 전날 내가 딱 나의 컨디션에 맞춰서, 그리고 나와 같이 여행을 간 사람들, 뭐 가족이든 친구가 됐든 컨디션에 따라서 하고 싶은 거에 따라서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흥적인 거죠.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약간 데드라인이 정해져 있어야지 조금 더 성과를 내는 것 같아요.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laughs> 전혀 없어요. 종종 자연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이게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다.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약간 그래요. 약간 그래요. 뭐 상대방의 답변이 내가 의도한 거랑 좀 달라. 그러면은 뭔가 오해가 빚어지지 않게끔 내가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런 스타일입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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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똑똑한 자식을 둔 부모라면 굉장히 좋겠죠. 그게 나라고 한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긴 하겠지만 똑똑함과 착함 두 개가 선택지가 있는데 하나만 고를 수 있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착한 쪽을 택할 것 같습니다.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아니에요. 제 방에 있을 때는 조용할 때도 있지만 제 방만 벗어나면 말도 많고 굉장히 사교적인 성격입니다. 38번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네. 그 직원의 탓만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네네네. 그렇다고 누군가가 만약에 저를 위로해 줄 때 문제 처리 방법을 1도 제시하지 않는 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누군가를 위로할 때는 지금 이 사람의 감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왜 슬픈 건지, 이 사람이 왜 힘들어하는 건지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 그 사람의 감정을 뭔가 다스리고 위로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신적인 지지를 먼저 제공한 다음에 그때 가서 그 상대방이 원한다고 한다면 함께 문제 처리 방법을 찾아보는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아니요. 그냥 그때그때마다 일별 계획? 이런 거를 짜는데 일별 계획이라고 하면은 그때그때마다 나의 우선순위에 있는 일이 있는 거야. 그 우선순위에 따라서 움직이다 보니까 일정표를 만들 필요도 없고 일정표가 있다고 하더라도 잘 지켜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사실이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담임 역할을 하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중국어 담당 교사로 역할을 할 때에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모든 구성원, 학급의 구성원, 그리고 그 수업, 교실의 모든 구성원의 견해는 존중되어야 되고 저라는 사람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이거는 완전 그래요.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계속 그랬었던 것 같아요. 52번. 침착함 유지 완전 잘해요. 완전 잘해요. 화나면 오히려 더 톤 다운 됩니다. 그냥 한 톤을 유지해서 말합니다. 57번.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해야 더 잘하고 싶어지고, 그리고 뭔가 압박을 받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은 내가 막 오기가 나서 막 더 해야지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막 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 스타일입니다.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책이나 영화에 대한 해석은 그냥 그 작가 혹은 그 감독의 해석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그냥 생각을 하고, 제가 다양한 해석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는 전혀 않아요. 마지막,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출 눌러볼게요.
당신의 타입은? 따란.
여러분, 저 ESFP래요. 사교적인 유형. 한번 여기에 나와 있는 설명을 읽어볼게요. 사교적이고 활동적이며 수용적이고 친절하며 낙천적이다. 어떤 상황이든 잘 적응하며 수용력이 강하고 사교적이다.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보는 나와 비슷한지. 주위의 사람이나 일어나는 일에 대해 관심이 많으며 사람이나 사물을 다루는 사실적인 상식이 풍부하다.
때로는 조금 수다스럽고 깊이가 결여되거나, 깊이가 결여되진 않아요. 수다스러운 거는 인정할 수 있지만, 깊습니다. <laughs> 마무리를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으나, 그럴 때도 있죠. 좀 성격이 급하거나 이러면 어떤 조직체나 공동체에서 밝고 재미있는 분위기 조성 역할을 잘한다. 그런가요? 재밌네. 얘들아, 이거 재밌네요. 여러분들이 되게 이 MBTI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었네. 되게 재밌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죠. ESFP는 현대형 갬성 인싸? 맞아요? 저 현대형 갬성 인싸예요? <laughs> 항상 상대방을 바라보며 센스 있게 반응해주는 이 시대 가장 유쾌한 타입 중 하나입니다. 전 다른 사람이 저로 인해서 행복해지고 기분 좋아지고 이런 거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요. 정말 감사해하고. 다른 사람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어떤 상태인지 빠르게 탐색하여 도와주고 지지해주며 특히 슬퍼하고 우울해하는 사람을 보면 강한 동정과 연민을 느끼죠. 네, 위로해주는 것도 좋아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과 배려를 아끼지 않고 즉흥적인 작은 이벤트와 선물로 연인이나 가족을 감동시키기도 하죠. 이벤트 거리입니다. 이벤트 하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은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행복해지는 게 좋으니까. 근데 그거를 막 내가 해야만 돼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가 생기면 저절로 그렇게 되는 스타일입니다. 왜냐면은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니까 그 좋아하는 마음 정도는 표현할 수 있어야겠지요. 낯을 안 가리고 누구와도 쉽게 친해지는 성향은 현 메타에서 인싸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맞는 것 같고, 간혹 가다가 이제 뭐 환경적인 요인에 따라 변화되고 있는 부분도 있는데 대부분은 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저란 사람에 대해서 조금은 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즐겁고 흥미가 있을 수 있는 컨텐츠로 언젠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